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효예종 방송 법왕불교 학장 법진입니다. 오늘은 신도불자 사부인 여러분과 함께 묘법연화경 연화경 상권 제7 화성유품 4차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세존 심낭견이라. 세존은 매우 배우기를 어려우니 파죄 번뇌자 하시니 모든 번뇌를 다 깨달으시니 어른이시여. 고백삼십겁토록 130겁을 지나서 금내 득일견 하사이다. 이제야 한번 배움나이다. 제기갈 중생을 굶주리고 목마른 중생에게 이법 충우만 하게 하시니 법비를 흠뻑 내려주시옵소서. 석소미중준 하시어서 예전에 일찍이 보지 못한 무량지혜자 하시나이다. 한량없는 지혜를 지나신 어른을 여유단발화를 우담발화를 같았고 금일제치우하시오니 오늘에야 만나 배웁니다. 아등지 궁전하니 저희는 모든 궁전이 몽광고음식이니라 광명받고 장엄히 꾸몄사온데 세존 대자민 하사대 세존께서는 불쌍히 생각하셔서 유언 수랍 애랍수 하시옵소서. 궁전을 받아주시옵소서. 이시 그때의 제범천왕 이 모든 천왕이 개참불이 하시고 개성으로 부처님을 찬탄하신 다음에 각작 시연하시니 각기 이렇게 사려웠습니다. 유언 세존이시여 오직 원하건대 부처님이시여 전어법륜 하사대 법륜을 굴리셔서 영일체 세간과 일체의 세간의 제천마법과 모든 하늘과 마왕과 범천과 사문 바라문 하니 사문 바라문 등이 계획 안원하고 다 안원함을 얻고 개덕 해탈케 하소서. 제도되게 해탈되게 하시옵소서.
시제 범천왕아, 때가 모든 범천왕들이 일심동성으로 일심으로 소리를 함께 하여서 이계 송화를 개성으로 사려온나이다. 유언천인존 하셔서 오직 바라옵건대 세존이시여 전무산 법륜하시옵소서. 이 없는 법륜을 굴리시옵소서. 견우대범천왕고 하시고 큰 법고를 치시고 유치대법나 하시니 큰 법 고등을 부시고 보우대범천왕하니 널리 큰 법비를 내리시어서 도무량 중생하시며 한량없는 중생을 제도하시옵소서. 아득함청귀하시오니 저희들은 함께 귀의하고 청하오니 당연 심원을 하시옵소서. 심원을 음성으로 설법하시옵소서. 이시 그때의 대통지승여래께서 목연희허하시니라 말없이 이를 허락하셨나이다. 서남방내 대지방하고 내 지방은 서남방의 하방도 세계도 역부여시니라 또한 그와 같았느니라. 이시 그때의 상방으로 500억의 국토의 항상을 500국토에 제대천왕하시니 사는 여러 제범천왕이 개실자도로 예전에 볼 수 없었던 소지궁전이라 각기 그들의 궁전에 광명유효하시며 광명이 크게 비추어서 찬란함을 보시고 석소유미하사되 예전에 없던 바인지라 환희 용약하시며 뛸 듯이 기뻐하시며 생희유심하여서 마음을 내어서 즉각 상예하여서 곧 각각 서로 찾아가서 공의 차사하시되 함께 이 일을 의논하셨나이다. 이하 인연으로 무슨 까닭으로 아등궁전하여 우리 궁전에 사유광명이요 이런 광명이 있는가? 시피중중 하사대 이때 그때의 그들 가운데에 유일대범천왕 하시니 한 범천왕이 있었으니 명왈시기라 그 이름이 바로 시기였느니라.
유재범중하여서 그는 모든 범천 대중을 위하여서 이설개언하사되 게송으로 말씀하셨나이다. 금이 하인연으로 인연으로 지금 무슨 까닭인지 아등제궁전하니 우리 모든 궁전에 유덕광명이로다. 유덕의 광명이 비추어지니 요엄식미 증류하여서 장엄이 일찍이 보지 못하였나이다. 여시지묘상은 이 같은 묘한 상서는 석소미문견이로다. 예전에 듣지도 보지도 못하였나이다. 유대천재생하사지니 이는 대천년이 대덕천이 나심인가. 생이불출술세간하시니 부처님께 세상에 출현하심인가. 이시 그때의 500만억의 제범천들이 여궁전구하여서 궁전을 이끌고 함께 각기 의극으로 제각기 꽃을 상자에 성제 선사하여서 온갖 하늘꽃을 가득히 담고 공예 하방하여서 함께 하방으로 가서 추심시상타가 이 상서를 찾다가 견대통지승열애하시니 여래께서 처우도량의 보리수하에 도량보리수나무 아래서 사자자 하시고 사자자에 앉아 계셨는데 제천요왕과 모든 하늘 용왕 건달바와 긴나라 마후라가 인비인 등이 공경유요하여서 공경하여서 둘러싸여 있고 급견 16왕자하니 16왕자가 청불전륜하니 부처님께 법륜을 굴리기를 권청함을 보았나이다. 시제 범천왕이 그때의 범천왕들이 두면 예불을 하고 머리를 조아려서 부처님께 예배하옵고 요백천잡하여서 백천번을 둘러싸여서 즉이 천화로 하늘꽃을 이상불상하여서 부처님 위에 흩으니 기소산화하여서 흩어진 꽃이 여수미산이라 수미산과 같았고 병이 공양 분리수리하니 아울러서 부처님께 앉으신 보리수에 공양하였느니라. 화 공양이하고 꽃 공양을 마치고 각이 궁전하여서 각기 궁전을 봉상 피부를 하고 부처님께 올리면서 이작시연하고 이렇게 사려왔습니다. 유견 애민하사 오직 가볍게 보이셔서 요익아등하시고 저희를 요익되게 하시기 위하여서 소현궁전하여서 이는 바치는 이 궁전을 원중납처 하시옵소서, 받아주시옵소서. 시제 범천왕이 그때의 모든 범천왕들이 즉어불전하여서 곧 부처님 앞에서 일심동성으로 소리를 함께 하여서 이 게송을 게송으로 사려왔습니다. 선제 선제불하니 거룩하시고 모든 부처님을 보시니 구제지성존이로다. 세상을 구원하는 성존이시나이다. 능어 삼계옥에서 삼계의 감옥에서 면출제중생하심이니라. 모든 중생을 구하여 내심이니라. 보시 천이존 하시께서 넓은 지혜의 천인 세존께서 애민 군맹유하시니 모든 중생을 불쌍히 여기시어서 능계 감로문 하셔서 감로의 법문을 열어서 광도 일체중하니 하시옵소서. 널리 일체 중생을 제도하시나이다. 어성무량겁하니 예로부터 한량없는 겁 동안에 공과 무유불하시니 부처님께서 안 계시어 헛되게 지냈사이다. 세존 미출시 하시옵소서. 세존께서 출현하시지 아니한 때에는 시방 상림명 하사대 시방 세계가 항상 어두워서 사막도 중생장하고 사막도가 늘고 아수라 역성하시니 아수라도 치성하면서 제천중전감하시고 모든 하늘 중생이 줄어들고 사다 타악도 하시니 죽은 후에는 악도에 떨어지는 이가 많았나이다. 부종불문법 하시니 부처님께서 법을 듣지 못하여서 상행불선사하고 항상 착하지 못한 일을 행하고 세력급지해하니 체력과 지혜 등이 사등계 감소하이다 줄어들었나이다. 죄업인연고 하시고 죄업이 인연으로 실락금락상하고 낙을 잃은 낙이라는 생각도 잃은 주여 사견법이니 사견법이 머물러서 불식선의칙하고 선의 도리를 알지 못하여서 불몽불소화하여서 부처님의 교화를 알지 못하여서 상타어악도하니 악도에 떨어졌나이다. 불세간 안하시니 부처님께서 세간의 안목이 되셔 구원시내출하여 오래고 긴 세월 지나 이제 출현하셨으니 애민제중생 하사대 모든 중생을 불쌍히 여기심으로 고현어세간하셔서 고로 현 세상에 출현하시어서 초출성정각하시니 세간을 초월하여서 정각을 이루셨나이다. 아등시문경하시니 저희 매우 기뻐하고 공경하오며 급여 일체중하야 다른 일체 중생도 환희 미증유하시니라 미증유라 기뻐하고 찬탄하셨나이다. 아등제궁전하니 저희의 모든 궁전이 몽광고엄식하고 광명을 받고 장엄하게 꾸며 싸웠는데 금이 봉세존이니 지금 세존께 받들어 올리오니 유순 수에 납수하옵소서. 불쌍히 여기어서 받아주시옵소서.
원 2차 공덕으로 바라옵건대 이 공덕이 보급어 일체하여서 일체 중생에게 미치게 하시고 아등여 중생이 저희와 그들이 다 함께 개공성불도 하여지이다. 불도를 다 이루오리다. 이시 그때에 500만억 제범천왕은 개찬불이하소서 게송으로 부처님을 찬탄한 다음에 각백불언 하사대 각각 부처님께 이같이 사례옵습니다. 유언 세존이시여, 오직 바라옵건대 세존이시여, 전어법륜 하시어서 법륜을 굴리시고 다소 안은 하시고 안온케 하시고 다소 도탈하시옵소서. 구제받은 바 많겠사옵나이다. 시제 범천왕 하시니 이때의 범천왕들은 이설개언하사 게송으로 사례옵습니다. 세존 전 법륜 하시옵소서. 세존이시여 법륜을 굴리옵소서. 격감노법고 하시니 감노의 법을 울리시어서 고도 중생하시고 고뇌 중생을 제도하시고 계시 열반 하시옵소서. 열반의 길을 열어주시옵소서. 유언 수 아청하사대 오직 바라옵건대 저희의 청을 받아주시옵소서. 이대 미묘음하니 크고도 미묘한 부처님의 음성으로 애민이 부원하시니 어리석고 어두운 불쌍한 중생을 위하여서 무량겁승법하여서 하시옵소서. 무량한 겁에 익힌 법을 설해 주시옵소서. 이시 그때의 대통승 여래불께서는 시방 수시방 제법천왕하니 시방의 모든 범천왕과 급 16왕자 16왕장의 청을 받으시고 즉시 가 삼선하여서 즉시 삼전으로 12행 법륜을 하시니라. 12행 법륜을 굴리시니 약사문 하시고 사문하시고 바라문하시고 약천마법하고 혹은 하늘이나 마군이나 범천 급여 세간엔 그리고 다른 세간에서 불소능전하니라 능히 굴리어 못하였나이다. 유시며 이르시고 이것은 괴로움이며 시고집이며 그것은 고의 원인이 되는 것이고 시고멸이며 그것은 고가 없어짐이고 시고멸도하시니라 그것은 고를 없애는 길이었느니라. 극광설시 12인연법 하시니 또 12가지 인연법을 자세히 설하셨나이다. 무명연고하고 무명을 인연으로 하여서 행이 생기고 연년식 하면서 행년으로 인하여서 식이 생기고 식년 명색하여서 식으로부터 인연하여서 명색이 생기고 명색을 육년입하여서 명색으로 인하여서 육립이 생기고 육립이 연촉하고 육립으로부터 인연을 하여서 촉이 생기고 촉년수하면서 촉으로 인하여서 수가 생기고 수연애하고 수로부터 인연이 애가 생기고 애연취하며 애로 인하여서 취가 생기고 취연유하고 취로부터 인연이 유가 생기고 유연생하며 유로부터 인연하여서 생이 생기고 생년노사 우례 고뇌하시니 하느니라. 생으로부터 인연하여서 노사와 우비 고뇌가 생기느니라. 그러므로 무명물하며 무명이 멸하면 즉행멸하고 행이 멸하면 행멸 즉시 멸하시며 행이 멸하면 식이 멸하며 식멸 즉 명색멸하고 식이 멸하면 명색이 멸하고 명색멸증 육립멸하면 명색이 멸하면 육립이 멸하며 육립멸 즉 촉멸하고 육립이 멸하면 촉이 멸하고 촉멸 즉 수멸하며 촉이 멸하면 수가 멸하고 수멸 즉 애멸하고 수가 멸하면 애가 멸하고 애멸 즉 취멸하고 하여서 애가 멸하면 취가 멸하며 취멸 즉 유멸하고 취가 멸하면 유가 멸하고 유멸 즉 생멸하며 유가 멸하면 생이 멸하며 생멸 즉 노사, 생이 멸하면 노사와 우비고뇌 멸하느니라. 우비고뇌가 멸하였느니라. 불어천인 대중 지중에 부처님께서 하늘과 사람과 무리에게 설시 범시에 이 법을 설하실 때에 600만억 나유타인이 이르는 사람들이 이불 수 일체법하고 모든 일체의 법을 받아들이고 들이지 않는 까닭에 이어제유의 모든 번뇌에서 심득해탈하고 마음에 해탈하여서 개득미묘 선법과 다같이 묘한 선법과 36통 하여서 삼명과 육통을 얻어서 구팔해탈하느니라. 8가지 해탈을 갖추었느니라. 이제 제3항과 두 번째, 세 번째에 제사 설법시 하사니 네 번째에 설법할 때에도 천만억 항하사의 천만억의 항하사의 모래와 같은 나유타 중생들이, 나유타의 등 중생들이 여기 불수일체 법고하야 또한 온갖 것에 집착이 없이 듣고 믿는 까닭으로 이어제유의 모든 번뇌에서 심득해탈하며 마음이 해탈했으니 이로부터 이후로 제 성문 중도 모든 성문 대중이 무량 무변 불가 칭수니라. 한량없고 티 없이서 태 없어서 그 수를 헤아리지 못하였느니라. 이시 그때에 16왕자 16왕자는 개의 동자 출가하러 다 동자로 출가하여서 이이 삼위하여서 삼위가 되었느니라. 제근 통리하고 그들은 제근이 확 통해서 지혜 명노하여서 총명하고 지혜가 끝까지 밝으니 이중공양 일찍에 백천만억 제불이 부처님을 공양하고 정수범행하여서 많은 범행을 닦아서 아뇩다라 삼막삼보리 하시옵소서 구하였나이다.
마음으로는 이미 모두 실천했답니다.
구백불은 하다 그때에 함께 부처님께 사려워 주셨습니다. 세존이시여, 시제 무량 천만억 대성문하시니 이 한량없는 천만억 대덕 성문들이 성문개의 성취하나이다. 이미 다 성취하였나이다. 세존이시여, 역당 위아등 하사대 또한 저희를 위하여서 설 아뇩다라 삼막삼보리를 설하시옵소서. 아등문의하고 저희가 듣자 없고 개공수학이로다 다 같이 닦고 배우려 하나이다. 세존이시여, <clears throat> 아등지원 여래 지견 하시오니 저희는 여래의 지견을 얻고자 하나이다. 심심소염을 마음속으로 깊이 염원하오니 불자중지사나이다. 부처님께서는 스스로 증명하셔서 알고 있었나이다. 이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사부대 여러분, 묘법연화경 제3권 제7 화성유품 4차 공부를 경청해 주시어 대단히 감사합니다.